친구들 손바닥 성경책 다 가지고 왔어요. 우리 같이 손바닥 성경책 한번 찾아볼까요? 손바닥 성경책을 머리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어깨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배꼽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무릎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짠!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 읽어줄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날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대요. 그 놀라운 소식을 들은 친구들이 있다는데 우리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자, 인형 친구들 나오세요.
나는 하고 싶지 않았어. 그러고 싶지 않았다고.
나무야, 왜 울고 있어? 무슨 일 있니?
돌무덤 아저씨 있잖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괴롭혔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때렸어요. 그리고 무거운 날을 지고 힘든 길을 걸어가게 했어요.
아이고, 저런. 나무가 고통당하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구나.
그런데 더 마음이 아픈 건요. 사람들이 제 몸에 예수님을 매달았어요. 그리고 커다란 못으로 예수님 몸에, 예수님 몸에 생각하기도 무서워요.
나무야, 정말 많이 무섭고 슬펐겠구나.
네, 정말 속상하고 화도 났어요. 나쁜 사람들이 예수님을 괴롭히다니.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 너무 죄송해요. 그런데 돌무덤 아저씨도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음, 그래, 나도 지금 슬프단다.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의 시체를 내 몸 안에 넣어두었단다. 나도 더 이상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니 너무 슬프구나. 흑, 흑.
호호, 호호.
두둥, 두둥.
응? 무슨 소리지?
안녕. 우린 지나가는 구름들이야.
구름 친구들아 안녕? 그런데 기분이 참 좋아 보이네. 나랑 돌무덤 아저씨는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무척 슬픈데.
호호, 안 그래도 옆에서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 그런데 우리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알고 있지.
뭐? 놀라운 이야기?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보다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다고?
그럼 최고로 놀라운 이야기이지. 아마 들으면 깜짝 놀랄걸?
구름들아, 어서 이야기해주라. 얼른, 빨리.
호호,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답니다.
뭐, 뭐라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답니다.
정말? 구름들, 우리 놀리지 마라. 지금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고. 예수님은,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어.
아니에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살아나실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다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반드시 살아나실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러 가야겠네요. 안녕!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다고? 정말일까? 나, 나무야, 나무야, 일어나봐.
아, 졸려. 아직 일어날 때가 안 됐는데. 아, 무슨 일이에요, 아저씨?
내 문이, 내 문이 열려있다고.
네? 아저씨가 주무시면서 열어놓았겠죠.
아니라니까. 내 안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계시잖아. 누가 예수님을 가져갈까봐 꽁꽁 문을 닫고 잤단 말이야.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 내 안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고.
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고요? 설마 구름들의 이야기가 진짜 일어난 게 아닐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나 봐요. 어? 잠깐만. 내 몸 위에 천사가 나타났네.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빈 무덤이 그 증거랍니다.
구름들의 말이 맞았네요. 우와, 천사님 고마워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려주어 감사해요.
나는 이제부터 비어있는 나를 보여주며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게요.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기쁨을 전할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인형극 잘 봤어요? 나무와 돌무덤, 천사 구름이 전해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말씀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품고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한 번 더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와, 이 기쁜 소식을 엄마에게, 아빠에게, 친구들에게 모두 모두 전해주는 영아 삼 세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다음 주에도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